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0월 15일입니다. 6시 25분이고요. 제가 오늘도 쉬어야 되는데 또 나갈 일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일찍 걷고 내려오겠습니다. 일찍도 아니지만. 식사동 현재 기온은 영상 17도입니다. 뭐가 엄청? 모감주나무? 아닌가? 오래간만에 길 가네. <coughs> 할 수 없다 뭐. 기수나무도 박태기나무도 이렇게 꽃을 남겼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또닥 또닥 우르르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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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험빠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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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또닥 또닥 우르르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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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험빠 짜라 짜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짜라 짜라 짜. 인생 승자는 아무도 없네. 에이, 땅에 너무 말랐다. 이건 왜 이렇게 시커매? 응? 이 물은 왜 이렇게 시커매? 그래도 걸을 데가 있어서 너무 감사한 거지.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실제로 데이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보여지는 것도 아니라서 알지 못하지만, 제가 일단은 이 어려운 시기에 들락날락 할 수 있었다는 것만 해도 하나님의 기적을 만난 것이고, <clears throat> 결과가, 와, 웬 쌀이 이렇게 잔뜩 이렇게 부어놨어? 와, 쌀을 잔뜩 부어놓으셨네.
안녕하세요.
일찍 나오셨네.
아, <laughs> 늦었어.
그러니까 나도 눈 떠보니까 20분이야.
글쎄.
부지런하게 나왔네.
아, 날씨가 흐렸나 봐요.
어딨어요?
오늘 비가 오나? 후덥지근하기도 하고. 근데 이 물은 이렇게 시커멓지? 뭐가 문제지?
어디요?
이 물이.
저기죠. 그 밑에 나무 썩은 무 이르기 들어가서.
아, 그래도 너무 먹물 같아요.
그래요?
뭘 뿌린 것 같아. 너무 시커매. 아, 땅이 너무 말랐어.
그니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모님 오셨구나.
<coughs> 여기다 물 붓지 말고 저거를 저기 하고 해야 될 거.
어제는 날씨가 덥대.
더워요. 아우, 오늘도 덥네요.
이 물이 왜 이렇게 시커매? 네? 이 물이 왜 이렇게 시커매냐? 이거 버려야지. 여기다 물을 붓든지 하지 안 돼. 이봐. 이렇게 시커매 먹물 같아.
왜 물이 이렇게 시큼하지?
어?
네?
그러게.
이렇게 물이 시큼해.
그러게. 양쪽 거는 괜찮은데 가운데 두 개가 왜 이렇게 시커매? 먹물 뿌려 놓은 것 같아. 사진 보내주신 것도
응?
어제 그 저기 새 막 날리는 거 보내주신 거죠?
저기요.
거기요. 어디?
저 인천 을왕리.
인천이에요? 을왕리야. 아.
갈매기들 물에서. 응. 어떤 여자가 막 먹이 주고.
갈매기들 막 있고 저기 어떤 여자분하고 애하고.
을왕리.
아, 을왕리구나.
아니, 이제 을왕리에는 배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저 우리 딸이 엄마 이맘때라고 그 배 들어와서 저거 사온 게 게. 그랬더니 바람이 태풍 그것 때문에,
아. 여보, 여보, 뭔지, 여보, 뭔지.
아, 괜찮아. 태풍 때문에 파도가 얼마나 센지 몰라. 그더니 배가 못 들어오는 거야.
아, 개 좀 사가고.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아, 야, 고기잡이 배가 드나드는구나. 게잡이인지.
배가 들어오더라.
그 의랑리 그 카페 등 가보셨죠?
네?
카페. 그 큰 카페. 이렇게 보이는데.
응, 있어요.
응, 응.
정면으로.
아, 정면으로.
예. 그 앞에다 텐트 치고.
아, 그러셨구나. 어제 영상 봤는데 영상 부족해서 그것도 집어넣었어.
응.
거기다 집어넣었어. 누가 편집, 지금 이거를 저작권 때문에 저기를 못한다 그러더라고. 또 올리지 말라고.
음,
근데 누가 편집을 했는데 또 이제 뮤지컬 하는 그거를 해갖고 누가 템플릿에다가 넣었는지 이게 조금 작업을 했더라고.
음, 음,
그거를 누가 올려줬는데 그거를 쓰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유튜브도 올려도 돼요 그랬더니 올리래. 그래서 그거가 4분짜리야.
음,
4분짜리인데 내가 15분짜리를 만들어. 그 기자가 취재 온 그 내용이 15분이나 걸리더라고. 그래갖고 그거를 이제 만드느라고 이거 집어넣고 저거 집어넣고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 만들어서 그냥 <clears throat> 올려놓긴 했는데.
음, 음.
따다따다따다다 따다따다따다다 따다따다따다따다따 또닥또닥 우르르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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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험빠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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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인생 승패 없는 게임이라네. 이만큼은 내 땅, 이만큼은 네 땅. 먹구름이 밀려온 인생 소나기 야속한 항토 빗물 흔적 없애네. 배 아래 땅 따먹기 승패 없는 게임. <clears throat> 아래 땅 따먹기 승패 없는 게임. 갑부님은 승패 없는 게임을 하고 간 것이 아니라 인생 승자로 돌아간 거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방 빌려. 그러니까 라면을.
예,
비주지 이렇게 많이 또 가지고.
호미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호미. 호미 어디 있다고 그랬어?
호미 저 속에.
호미.
속에? 속에.
없는데?
보물 찾대.
보물찾기.
물이 이렇게 시커매.
아니, 자꾸 파 여기를. 아, 어떤 에펜낸지. 응?
그러니까 이 물은 마시면 약 되겠는데?
<laughs>
응?
약 같아.
뭐를 넣고 이렇게 시커멓게 집어넣은 거야?
아, 글쎄, 아니 이상.
그냥은 아니야.
글쎄, 뭘 넣었겠죠?
응, 응, 넣어서 그래.
뭐 이상해 색깔도.
예. 시커먼 게.
아, 나무 이파리가.
아, 나무 잎사귀가 좋은 건 아니야.
나무 잎이 빠지니까 그 예, 빠진 거야.
나무 잎사귀 아닌 건데.
아니야.
물이 늘어난 거야. 나무 이파리가. 그래서 이게 검은 물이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저기에요 이거 뭐 눈 거야 다. 두 개만 그렇잖아.
어, 두 개만 그런데.
예. 나무 이파리 빠졌어.
아, 썩은 냄새 나.
아니야. 아우.
오늘 것도 다 먹여야 되는데.
그거 물 여보 부어넣지 마.
어제 까치
말려야 돼, 말려.
어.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우, 냄새. 물 부어넣지 마. 그 소금이라도 갖다가 팍 저기를 해야 되겠다.
먹어야지.
여보, 거기 물 붓지 말라고. 그냥 말려, 말려.
왜? 말리긴 뭐 말려.
아야, 냄새가 지금 엄청나.
썩어갖고.
새들이 와서 먹어야지 뭐.
아이, 냄새가. 그물 새 먹어도 되니까 그냥 놔둬. 그거
먹을 거 있다고?
냄새가 완전 썩은 냄새야. 그 소금을 갖다가 좀 넣어야 되겠네.
냄새나요? 썩었네.
예, 너무 나는데. 송진 때문에 발바닥이 그렇게. 비둘기야 어디 가니?
밥은 안 먹어. 그냥 가더라고.
이것저것 다 먹어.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자꾸 마음에 안 들고 이 물
오늘에도
저거 라면이
마셨다 저 물 마셨다.
여기 와서
마음에 안 드나 봐.
아이, 쌀도 옆에 있어.
세 개를 다 마셨네.
물을 먹고 가려무나.
같이 놨다고. 그 닭이 먹는 것은 다 먹어. 이 라면은 무슨 그 닭이 얼마나 잘 먹는다고.
비둘기야 무얼 먹니?
소금시키기 너무 많이 또 그래. 비 와서 아마 저거.
가버려, 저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빨간 셔츠를 입으셨네.
응.
빨간 셔츠 입은 팀장님, 빨간 셔츠 입은 말없는 그 여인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아야 손가락 천만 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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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